자, 이백십 맞춰줘요. 자, 오 센티미터 내리세요. 오케이. 자갈을 긁어버려. 아, 이게요?
어.
아, 잠깐만 보고. 잠깐만 올려. 아, 오케이. 어. 잠깐만. 이거 맞아? 오케이.
아니, 완벽하게 해야 돼, 완벽하게.
어, 이 밑부분이 저희가 잡석 다짐하는 레벨이고요. 이 위에 이 흰색 케이블 타이가 이거보다 이제 십오 센티미터 떨어뜨린 건데요. 자, 이대로 십오 센티미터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, 어, 버림 타설을 하게 돼서 만약에 요거를 원하는 뭐 십 센티미터에다 딱 맞춘다. 그러면 얘가 잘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물량도 생각하는 거하고 맞추, 맞춰서 정확하게 오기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가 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보고 여기서 오 센티미터씩 내리게 돼서 맞추면 다 레벨이 똑같이 되겠죠. 얘가 묻히지 않게. 자, 압출법과 비드법 두 가지 종류의 단열재가 있는데요. 이 압출법은 이렇게 알맹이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우리 폼처럼 부풀려서 만든 단열재입니다. 어, 비드법 단열재보다는 열 관류율이 조금 더 수치가 낮은, 어, 단열 수치가 좀 더 높은 단열재고요. 제가 이 아이소핑크라고 보통 불리는 이 단열재를 쓴 이유는, 어, 기초기 때문에 뭐 습기나 그리고 압축 강도가 더 센 이 압출법 단열재를 썼습니다. 그 압출법 단열재는 특호와 일 호, 이 호, 삼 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 제품은 특호고요. 어, 백 밀리미터를 저희가 두 겹으로 겹쳐서 버림 위에다가 시공할 예정입니다. 아, 혹시 모르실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비드법 단열재는 여기 이렇게 딱지가 테이프가 붙어요. 이렇게. 근데 이 압출법은 붙지 않습니다. 현장에 그리고 오전에 아주 특별한 손님이 도착하셨습니다. 바로 스테고랩이라고 하는 비닐 한롤입니다.
이게 백오십만 원이에요. 여기에 붙이는 테이프가 십만 원이고 사 점 오 미터가 반으로 접혀 있고, 그러니까 이 점 칠오 미터 정도 되나요? 그리고 길이는 사십오 미터. 이게 이제 최근에 뭐 침대에서 라돈이 검출돼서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염려하시기도 하셨고, 어, 그 구일일 테러 후에 그 국제, 그 무역, 무역센터 건물이 무너지고 그 자리에 새로운 건물이 하나 들어섰죠. 그때도 밑에다가 이 스테고랩 제품을 설치했다고 합니다. 같은 급인가요? <laughs> 자, 터파기에 버림 타설하는데요. 보통은 포크레인으로 많이 하는데, 어, 면적이 넓다 보니까 정밀 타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. 자, 후진으로 잘 들어왔습니다.
아, 자, 왼쪽.
어우, 무겁지? 그게 나 목재 자체가 무거워. 이거 지금 이거 생, 생재야, 생재 완전.
거의 안 말랐어요, 나무가.
어제까지 이파리 있다가 나온 놈 같아. 자, 기초 본타설만큼 힘겨운 버림타설 이었습니다. 자, 펌프카도 이제 정리하고요. 타설재도 도착했습니다. 자, 현장에 만들어 놓은 쓰레기통. 퀄리티 있죠? 철근으로. <laughs> 오우, 튼튼해. 오우, 완전 튼튼하네. 기름만 있으면 이렇게 어디서든 전기가 없어도 만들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스티로폼이 있다면 선반이 없어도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시간 날 때마다 미리 이렇게 재단을 해두고 있습니다. 물론 철근은 케이에스. 요즘은 중수 안 써요. 음, 보이시죠? 자, 케이에스 십육 밀리미터 칠십오 번.